이천이십사 년 생거진천문화축제가 충북 진천 백곡천 둔치 일원에서 이달 사일부터 육일까지 삼 일간 진행된다. 문화와 즐거움이 만나다. 보고 먹고 즐기고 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이번 행사는 가을을 한층 더 풍성하게 만들어줄 축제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했다. 다문화 전통놀이 체험 및 맥주축제 등도 연계 행사로 진행되어 즐거움을 더해주며 슈퍼스타 K 출신의 임도혁 등 다양한 가수와 출연진으로 축제의 분위기를 더욱 뜨겁게 달구어줄 것으로 보인다. 주요 내용으로는 일 일차 민속예술경연대회, 윷놀이, 단체 줄넘기, 팔씨름, 장사씨름대회, 농특산물 전시 판매, 우석대 태권도 공연, 축하 공연 등이 진행된다. 이 일차에는 우리 고장 역사 속 이야기 골든벨, 부채춤과 김평호류 남도소 고춤, 전국 청소년 가요 및 댄스 경연대회, 학생 오케스트라 공연, 케이팝, 혼성합 창단 등의 공연이 이어진다. 마지막 날에는 사자놀이, 전통 줄타기, 판굿, 진천 군립교향악단, 홍지민 뮤지컬 갈라쇼, 전통택견단 특별 공연 등이 진행된다. 초대 가수로는 손태진, 요요미, 나상도, 윤준혁, 김산하, 위클리, 한수영, 최홍림, 고려진, 박강성, 양하영, 장은아, 이태원, 에이에스 박훈, 서지오, 한유채, 이시영, 강진 등이 출연한다. 이어 건강박람회와 평생학습축제, 향토음식 경연대회, 재난안전체험마당, 축산물 소비촉진 행사 등 다양한 볼거리가 준비돼 있다. 이상 핀디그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